진짜 모르는데.
이거? 진짜 옷도 아니야. <laughs> 와, 덥다. Nice view인데? 눈이 안 떠지는데 또? 술 냄새가 이렇게 나냐?
แอลกอฮอล์สเปรย์ครีมไง
아, 그래? 밥을 먹어야지. 뭐 먹고 싶어?
밥 먹어 아니야. 커피 먹고 싶어.
커피? 커피부터 마시자. 루프탑. 아, 11시까지 루프탑 하는구나. 아, 여기 나갈 거라 어제. 검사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 이제 비행기를 타면 되겠죠? 음성이에요?
왜 여기 살아야 하?
여기?
어.
여기 비싸.
아니야.
얼만데?
는 조금 있어. 지금 나오가요.
근데 여기 완전히 스쿰빗 도로가인데 그거밖에 안 해? 나타가 코리아타운 안에 있는 고기 뷔페 가보고 싶다 그래서 걸로 가려고요. 와, 배가 너무 고프다. 관광객이 많이 없으니까 그냥 방콕에 사람은 아직도 많이 없는데 어제 저녁에 보니까 그래도 뭔가 좀 제 모습을 찾아가는 느낌은 있어요. 야, 나 이게 공실 나왔네. 제육볶음 팔까 올까? 족발 팔까? 와, 바버샵이야. 300밧. 이렇게 작은 점포에서부터 장사 시작해서 제가 또 스트리트 출신이기 때문에 또 이런 감성은 또 잘 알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메리카노 ไซส์เดียวกัน 어, 이거 엄청 맛있다.
스파? 엄청 먹어 그럼. 생겼거든.
아까 이거 페, 커피 페. 오빠 먹고 페.
이런 거 시럽 있으면 나중에 커피 타 먹을 때 조금씩 집어넣으면 맛있네. 헤이즐넛 시럽이거든.
그래, 나 셀럽 안 좋아.
아, 그래? 그럼 가자.
한국 스타벅 엄청 많이. 아, 다 하나 사 때문에 스페셜 어디 한국 있었어요.
알았어. 스타벅스 아니어도 좋은 것도 많이 있어. 이게 뭐야?
코코마.
진짜 고구마야?
아니, 떡떡.
떡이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런치 커피예요. Q&A 하다. 포팅 있잖아. 질문 여요.
한 달 됐네, 포스팅한 지. 다 질문이 아니라 질문도 있고 congratulation이 더 많아.
다해. 2만 subscribe 감사합니다요.
첫 질문. 부부 아닌가요? 저희는 부부는 아니고요. 6년차 커플이죠. 결혼은 아직 안 했습니다. 결혼 언제 할 거예요?
응.
또 나타랑도 얘기 많이 하는데 지금은 좀 시기도 시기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하게 될 거예요.
พูดดีๆสิทั้งหมดไม่เข้าใจ
코로나 종식 후 여행 유튜버로서의 계획. 코로나 완전 종식되면 나타랑 트래블 유튜버도 하고 다양한 모습을 계속 여행만 할 수는 없고요. 왜냐면 동물들도 있고 시골 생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여유가 생기면 또 외국도 나가고 태국 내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들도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그거는 나타랑 계획을 짜서 할 겁니다.
다음 질문?
유튜브 촬영, 장비, 유튜브 수익 공개 가능하신가요? 그리고 러브스토리. 그거는 이제 많이 되게 질문 많이 주셔갖고 그건 좀 마지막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응.
촬영 장비는 고프로 2대하고 아이폰 그게 끝이에요.
아이폰 12.
촬영 장비는. 수익 공개 한 달에 그냥 한 150만 원?
안 들어올 때는 100만 원도 들어오고 좀 많이 들어오면은 200만 원까지도 들어온 적이 있어요.
네.
평균으로 average 하면 150만 원. 최대한 아껴서 잘 쓰고 있어요. 직업이 뭐냐 물어보시는데 지금 당장은 유튜브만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라이브도 하시는 건 어떠세요? 라이브 해야 돼요. 조만간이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죄송해서 해야죠.
혜성 씨 컴백.
나타가 태국어를 알려주려고 하는데 좀 잘 배워보는 게 어떠세요? 나타가 알려주는 것도 좋은데 학원을 다니려고 기초부터 배우려고 합니다. 현재 수입은 유튜브 뿐인가요? 지금 현재 수익은 유튜브 뿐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유튜브로 버는 돈 안에서 생활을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왜 그 돈으로?
불쌍해. 네, 우리
아니, 불쌍한 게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맞지. 버는 만큼 써야지.
맞아. 우리 처음 유튜브잖아 지금.
<clears throat> 두 분 나이가 궁금해요. 나타 아유 타올라요. ที่ เกาหลี.
아, ที่เกาหลี27ค่ะ
나타 27, 저는 42살.
5 ปี 15 ปีเหมือนกันนะคะปุกะ
시화삐지. 시파삐 시파삐구나. 나이가 차이 좀 많이 나죠.
<laughs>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혜성 씨는 왜 요리를 그렇게 잘하나요?
혜성 씨 요리 잘해.ตั้งแต่ 좋은 여자 남자친구 맞죠?
잘하는 게 아니라
혜성 씨 건 요리야. 나 요리 없어.
다 유튜브 보고 따라서 만드는 건데, 기본을 호주에서 이제 워홀 할 때 친구가 주방장으로 있었던 일식 레스토랑에서 좀 기본을 조금 배웠어요.
맞아.
여기가 카페라서 막 크게 말하기가 좀 그래서 좀 제 말이 좀 루즈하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한국에는 언제 오시나요? 오늘 밤에 갑니다. 근데 저 혼자 가요.
나 가고 싶어. 해. 한국 회가 너무 먹고 싶다. 그럼 가 안 돼요.
나타 씨 한국말 잘해요. 한국에 온 적 있어요?
เคยไปค่ะแล้วก็ Korea immigration talking very wrong ค่ะ
한 4년 전인가? 저희 집 근처 천호동에서 숙소 얻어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었죠.
한국 가나 그런 먹어. 제주 이렇게 가고 싶다.
제주도는 나도 안 가봤어. 그러니까 나도 가고 싶다 거기.
진짜 회 많이 먹고 싶어요.
나도 먹고 싶다.
나중에 가지.
오빠 매력이 영어로 뭐지? 아니 이것도 러브스토리에 다 포함된 거니까. 그리고 나타 씨도 비자를 만들어서 한국 방문하지 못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지금은 입국할 수 있는 비자가 결혼 비자, 그리고 학생 비자, 그 다른 비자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무사증 입국도 지금 다 중단됐고 다음 달부터 풀린다는데 잠깐이라도 볼 수 있으면 그것도 한번 계획을 짜보겠습니다. 자, 대부분 다 결혼 많이 물어보시고 2세 계획. 2세 계획은 아직은 없어요. 결혼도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는데 차차 하게 될 겁니다. 언제까지 태국에 사실 건가요? 앞으로 살아가는 거에 따라서 계속 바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는 러브스토리 같은 거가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인타운으로 가서 밥을 먹을 건데요. 노래 나올까봐 걱정되는데.
สุขุมวิท12ค่ะ
와, 세차다. 오랜만이죠?
혼자 떴는데?
퍼졌어. 비 올 것 같은데요, 하늘이 딱. 물이 없네.
어디지?
나타 가고 싶은데 식당?
아,
저희가 오늘 가보려고 하는 식당은 바이킹. 나타가 검색해서 여기 맛있을 것 같다고 해서 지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1시간 30분이
아, 1시간 30분이야? 오징어, 닭갈비, 목살, 삼겹살, 각종 양념고기들, 그리고 곱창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썽까까오 잘 시금치.
ใช่ค่ะ 여기 한국 사람 없는데. 왜냐하면 뷔페 때문이니까.
아니, 그 한국 사람들이 지금 워낙 많이 없어요.
그래?
비빔밥 있어. 비빔밥 먹고 싶어?
아, 아니야. 다 준비. 떡볶이,
아, 미원 냄새. 너무 맛있겠다. 오티 여기 넣어서 먹어야지.
오징어. 응, 맞아.
제육볶음? 잡채. 나짜 잡채 좋아하지.
알아? 왜 나 다 뷔페 하고 싶어. 나 그냥 이렇게 먹고 싶어요.
<laughs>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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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삼겹살.
아, 진짜 나 뷔페 좋아요. 많이 먹고 아니야.
다양한 게 있으니까.
그냥
근데 태국에 그런 한식 뷔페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 뭐야? 호박 소스?
호박죽. 맛있어? 그거 너 좋아할 것 같더라고.
오빠 요리래?
안 해봤어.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렵지 않아. 그거? 그래서 너 좋아할 것 같더라고.
튀김, 오징어 튀김 이렇게?
쌍까우까우면 거의 10,000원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괜찮지. 음식 하나하나가 다 우와 막 이런 건 아닌데 다 맛은 있어요.
다 배부르다는데?
고기 아직 배부르잖아. 3개 넣어야지.
오케이.
5개? 5개. 이제 오빠. 우리 처음 만난 거 어떻게 만났지?
나타 친구 이거 오빠 스타일 여자친구니까 그러면 친구 다 함께 그럼 우리 만나요.
응. 응. 맞아.
그냥 이렇게แล้วก็처음 talking 이거야. 홀리커피 콜레카오 빙수 먹고 맹고 빙수 먹고แล้วก็ 처음 이름이 뭐야?
음. 맞아. 음.
이렇게 말해요.
그러다가 둘이서만 또 따로 막 만났어요. 만나고 이제 사귀게 됐죠. 나타 왜 오빠 왜 좋았지 처음에?
오빠 젠틀맨 룩 마피아 맞아.
어.
저는 그냥 룩 마피아예요. 이 사람.แต่ว่า 진짜 알아.
음.
젠틀맨 사람.
어.
แล้วก็오빠 quiet style.
음.
Quiet style 그냥 정말. แล้วก็ ไม่달라요.
음.
나 타파 많이 있잖아. 오빠 달라 여자 아니야.
음.
그럼 checking 오빠.
음.
이 사람 괜찮아. 왜 나 다 좋아 오빠. 좋은
나타는 간단해요.
섹시?
아니, 섹시 아니야. 예쁘고 귀엽고 착해서. 너무 착해서.
좀 순수해 보이는 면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만나다가 나타는 이제 그때 당시에 대학교 다니고 있었어요. 람캄행 대학교고, 저는 이제 한국 갔다가 이제 또 나타 보러 또 오고 왔다 갔다 막 하다가 또 나타랑 처음 이제 온누스에 있는 더 베이스 콘도라는 데서 같이 살게 됐죠.
나 친구 알아?
응?
이 사람 나쁜 사람이야. 너가 지금은 사람, 나 친구가, 아, 너 남자친구 너무 착한 사람이야. 우리 함께 뭐죠? 화장실 다 해요.
응.
클리닝 다 함께 해요. 그냥 나 다 해요. 아니야. 그냥 친구 스타일로.
맞아. 친구처럼.
이러면
그래서 더 오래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먹으면서 얘기해. 핑크팝콘.
임.
저거 어떡해?
그거 다 먹었잖아. 많이 사람 asking 우리 나타야. 우리 왜 너무 파이팅 이렇게 없어?
응.
있어. 더 우리 빨리빨리 미안해요. 안 줘, 너가 talking이야.
응.
이렇게 이렇게야. 너가 더 있어?
그리고?
나랑 하고 싶어 뭐?
앞으로 살면서 또 질문 있으면 또 답변해드리고, 제가 라이브 하면서 질문 또 많이 주시면 또 답변하고 그러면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아, lunch가 299, dinner 359. 저희는 이제 디너로 먹어가지고 299바트씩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번에 오빠 한국 가면은 소뚜껑 사올 거야. 소뚜껑 알아? 일단 터미널 21으로 가야지. 이런 거 귀여운데 이런 거? 레더럭
그래서 몰라. 사볼까?
아니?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얼마야?
200, 200, 2000.
2000밧? <laughs> 선글라스 가격은 2000밧인데 만듦새가 나쁘지 않아요.
예뻐.
깔끔하게 생겼어. 이 브랜드 가격도 괜찮고 제품도 되게 괜찮아요. 카피 느낌도 좀 있긴 있는데. 없어?
스타일.
이것도 괜찮지 않아?
그거 안 돼. 이거 너무 small.
아, 그래? 나타가 좀 볼이 넓어서.
왜 나 다 여자 신발 조금 있어. 나 다ไม่สวยด้วยจ้ะ 이거 싱가포르 백 แค่นี้พอแล้ว
괜찮아. 응. 행주야, 행주?
너무 small는데?
스몰 아닌데?
귀엽다. 너무 small.
아, 이 사이즈가 있네.
L.
L이다, L. 그건 다 먹어.
너무 야야. 너무 커는데 오빠.
그리고 목 뒤도 가려줘서 목도 안 타잖아. 연락 빨리 달라 이러고 쓰고 가야지.
이거? 괜찮아. 안 사. 너무 커잖아.
아, 제가 아침에 깜짝 놀랐잖아. 아, 카이목이 새끼가 저는 있는지도 몰랐어요, 뱃속에. 전에 났다가 카이목 애기 있는 것 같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저께 새끼 낳았잖아.
정말 적긴
다 깜짝 놀랐어요. 전혀 있는 것 같지 않았는데. 새끼인데 허스키 같지는 안 보이죠?
ทั้งหมด booking 있어요. 러시아 똑같아.
여자 새끼 같아요. 꼬리가 없어요. 말 안 들으니까 <laughs> 이제 막 구박도 하고 그랬는데 한국 갔다 오면 맛있는 거 좀 많이 해줘야겠어요. 보고 싶다. 카이목 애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 베이크 브라더스.
เอาสตรอเบอรี่หนึ่งยูสุหนึ่งค่ะ
저 파란 버스만 보면 자꾸 한국에 온 것 같아.
아, 가는 게 실감이 안 나네. 가고 싶은데 가기 싫은 느낌 아세요? 하고 싶은데 하기 싫은 느낌. 여기서 맥주도 파는구나. 호텔 좋네. 아, 근데 또 지금 4월 1일부터 외국인도 입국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직 뭐 100%는 아닌데 한 99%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빠 소까파오 하나 먹을까? 사과파오 소. 그거 뭐야? 와, 고추장 돼지김밥. 와, 이제 편의점에도 김밥이 파네. 와우.
ผัดขี้เมา
이것도 하나 먹을까요? 그만, 그만. 그냥 편의점 음식도 당분간 못 먹잖아. 당분간 못 먹으니까. 전 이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저는. 역시 방콕에 살면 맛있는 게 너무 많어.
맞아. 이거 เก็บ가방ดีๆ
알았어. 알겠습니다, 엄마.
아, 아씨.
괜찮아? 자, 저희의 진수성찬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카파오, 치킨 파카파오. 그리고 이거는 키마오, 완톤스, 소고기 파카파오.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 파카파오는 진짜 한국에서 팔아도 되게 잘 팔릴 것 같아요.
ถ้า오빠 없어นะคะก็คือนางอันบอกว่าไม่ทำอาหารไม่กินบานาน่ากินหนึ่งครั้งพอแล้ว
쉬어, 쉬어 이제. 공항까지 데려다 준다는데 그 밤 늦은 시간에 혼자 어떻게 와? 오빠도 걱정되지. 가. 와, 공항. 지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아시아나가 어디냐? 몇 년 만이야 이거? 2년도 더 된 것 같은데요. OZ742 K 체크인 오픈이네. 리사도 지금 태국에 있다는데. PCR 검사서를 준비해야죠.
Go to the gate E7.
E7.
Yes.
กระเป๋า ใหญ่ไหมครับ ไม่เป็นไร 와, 사람들 많이 나가네.
กระเป๋า ได้โอเค
다 여행 왔다가 이렇게 가는 건가? PCR 검사지는 티켓팅 할 때 그냥 자세히 보고 뭐 그게 단 것 같은데, 그냥 다들 아시죠? 이거 출국 카드. 저는 한번 잃어버려서 다시 만드는데 진짜 경찰서도 가야 되고 <laughs> 복잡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 5분 남았네, 보딩 시간이. 아, 뒤지게 멀어. 아무튼 이제 아, 이 소리 오랜만에 듣는다, 이 소리. 네, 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도마도 통로입니다.
자,
큐코드 있으신 분들만 오른쪽으로 가세요.
제 안내상 받았죠. 보건소 가서 한 번 더 검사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사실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굳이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쪽으로 가서 택시를 타라고 하거든요. 차차차. 지금 탔어요. 가격은 89,000원. 사장님, 근데 일반 저거 택시 하얀색 저런 택시랑은 이거랑은 뭐가 다른 거예요?
똑같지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냥? 가격도 똑같고요?
가격 차이도 없고. 지금 강동구 보건소 들렀다 간다고요?
예. 방역 택시 처음 타봤는데 비닐 가운데 하나 쳐 있고 그게 뭔가 싶었어요, 진짜 솔직히. 어쨌든 이제 저는 7일간 자가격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